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오백육십구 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봐! 아우, 기 전에. 네, 오늘은 저녁 일곱 시에 서대문역 케이티엔지 건물, 농협 건물 지하 일 층에서 제 출간 기념회 기념 강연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에 만날 수 있는 분들은 뵙고요. 오늘 문득에 대한 얘기를 해 보겠습니다. 어, 이 두 가지 책에 문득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요거는 철파엠 우리 김영철 군의 울다가 웃었다. 네, 김영철 군의 에세이고, 네, 무라카미 하루키의 직업으로서의 소설가. 여기에 둘 다 문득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먼저 김영철 에세이에 에, 어떤 문득이 나오냐면, 강호동이 담배를 끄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영철아, 나는 스타킹 녹화장에서 바로 끊었다. 그때 영철이가 왜 형 무슨 일이 있었는데 물어보니까 출연자에게 마이크를 딱 갖다 대는데 아저씨 손에서 아빠 냄새 나요 라고 하잖아. 그게 무슨 말이니 물었더니 아저씨 손에서 담배 냄새 나요 하는 거야. 그래서 그날 끊었어. 이렇게. 예. 영철아, 담배는 일월 일일 끊는다, 다음 주 월요일 끊는다 그러면 안 돼. 그냥 바로 그 순간 끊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담배를 끊은 호동이 형이 대단해 보였다. 넘어가면 다짐도 맹세도 날짜 맞춰서 해봤자 지켜지지 않는다. 언제든 딱 마음 먹었을 때 그때 바로 시작하면 된다. 저도 어, 스물여덟 살 땐가 아, 담배를 기억납니다. 십이월 이십육일인가 끊었습니다. 그냥 끊어야겠다 해가지고 뭐 삼십일일 날 일월 일일 날 끊자가 아니고 저도 십이월 이십육일에 끊어서 스물여덟 살부터 지금까지 예, 안 피우고 있는데, 이렇게 이런 문득이 있고요. 이 문득도 여러분들, 여러분 인생에 에, 써먹을 수 있는 문득입니다. 이런 어떤 각성한 느낌, 어떤 문득이 오면 그 자리에서 해버리시면 됩니다. 어, 날짜 뭐 나는 일월 일일부터 할 거야. 나는 뭐 올 여름 지나면 할 거야. 나는 뭐 하면 할 거야. 하지 마시고, 무슨 이거 금주나 금연 이런 거 있죠. 다이어트 이런 거 특히 뭐 이번 생일만 생일까지만 먹고 할 거야 이러지 마시고 그냥 그 생각이 딱 나면 그때 하면 돼요. 그때 시작해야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에 약간 다른 종류의 문득인데, 이 무라카미 하루키의 직업으로서의 소설가는 이런 문득을 얘기합니다. 어, 어떤 야구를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일 회 말 다카하시가 제일 구를 던지자 힐턴은 그것을 좌중간에 깔끔하게 뛰어올려 이 루타를 만들었다. 방망이가 공에 맞는 상쾌한 소리가 진구구장에 울려 퍼졌다. 나는 그때 아무런 맥락도 없이 아무런 근거도 없이 문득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나도 소설을 쓸 수 있을지 모른다 라고. 그때의 감각을 나는 아직도 확실하게 기억합니다. 하늘에서 뭔가가 하늘하늘 천천히 내려왔고 그것을 두 손으로 멋지게 받아낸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어찌됐건 아무튼 그것이, 그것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뭐라고 해야 할까? 일종의 계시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러고 바로 이 신주쿠의 키노쿠니야 서점에 가서 원고지와 만년필을 사서, 어, 소설을 썼습니다. 그 소설이 바로 바람의 노래를 들어라. 아, 어, 이 작품이죠. 어, 이 작품으로, 어, 군조인가 거기에서 상을 받게 되죠. 어, 문학상을 받게 되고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 이 문득은, 어, 창의적인 문득입니다. 이 문득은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어, 우리에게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무라카미 하루키는 뭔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걸 받아낸 듯한 기분이었다라고 얘기하는데, 무라카미 하루키 역시 연극영화과를 나왔고, 어, 읽어보면 시나리오를 꽤 많이 썼고 특히나 아, 번역을 엄청 했습니다. 영어 소설을 일본어로 번역을 많이 하면서, 그리고 책을 엄청나게 읽고 있었죠. 어, 그런 어떤 준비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창의는 발휘하는 게 아니고 발휘되는 거라 그랬죠. 창의가 발휘되려면 계속 내공이 쌓여야 됩니다. 그래서 서두르지 마시고 꾸준하게 독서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뭔가를, 목표를 가지고 독서를 하면서 서두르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고 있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음, 특히 글을 쓸 수 있겠다. 저도, 어, 문득 자기계발서를 써야겠다. 이게 에, 제가 한 천 권 정도 책을 읽었을 때였어요. 그게 너무 기억납니다. 내가 가진 책이 몇 권이나 있지 하고 세봤을 때 한 천이백 몇십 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천 권 정도는 읽은 것 같다. 아, 그날이었는데, 그러니까 문득 자기계발서를 쓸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이 생기면서 내가 몇 권의 책을 읽었지? 이런 질문이 생겼고, 확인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과정이 됐는데, 여러분 그럼 난 언제 천 권을 읽고 글, 글을 쓰냐 이런 게 아닙니다. 사람마다 달라요. 제가 저는 좀 느린 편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 문득의 에, 계시를 한번 기다려 보시면서 누구에나, 누구에게나 옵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절대 오지 않습니다. 어, 책을 읽고 생각을 하고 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면 문득이라는 행운이 문득문득 찾아옵니다. 저는 요즘 문득문득 너무 잘 찾아와서 이게 내공이 쌓이면 창의가 계속 쏟아져 나옵니다. 아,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이 두 가지의 문득, 우리 영철이가 얘기한 울다가 웃다가, 아, 이 김영철 에세이 재밌습니다. 진짜 재밌고 감동적이에요. 울다가 웃다가 합니다. 아, 한번 읽어보시고 직업으로서의 소설가 또 글쓰기를 원하신다면 한번 읽어보시기를 강추합니다. 자, 여러분의 삶에 문득이 자주 찾아오시길 바라면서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런 문득 떠오르는 창의력, 이런 레시피로 음식을 만들었더니 내 음식 K푸드의 일 위가 돼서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전 세계로 수출됐다. 십. 이런 문득 떠오르는 창의적인 어떤 내용들을 글로 썼고 이런 원리들을, 비법을 내 책에 담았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다. 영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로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난 문득에 대해서 전 세계로 강의하러 다녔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문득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아, 창의, 내가 독서를 통해서 뭔가 쌓았을 때 그게 넘치면서 문득이 나오고요. 또 여러분들 금연이나 어, 금주, 다이어트 하고 싶으신 분들은 김영철의 문득 생각하시면서 그냥 그 순간부터 어, 안 하면 됩니다. 그냥 그런 의지에 한번 보여줍시다. 우리 천일 동지들은 이 두 가지 문득을 다 이해했다. 그 어떻게 하는지 원리를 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우리의 목표가 다 이루어졌다. 그냥 그렇게 책만 읽으면 된다. 서두르지만 않으면 된다. 문득의 에너지를 받아라. 내일 우리 문득 만나요.